어, 시월 삼십일일 화요일 유치부 큐티 시간입니다. 자, 지안아, 우리 큐티송 하고 할까?
나는 매일매일 성경 속에서 예수님을 만나요. 지혜가 쑥쑥 쑥쑥 큐티아이로 자라날래요.
감사가 와, 진짜 잘했어요. 자, 지안아, 오늘 그러면 기도를 지안이가 해주세요.
기도.
음. 자, 이거 보고 읽어도 돼요.
하나님 말씀을 읽을 때 바르게 깨닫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자, 오늘 제목은 여호사밧이 와, 유다 왕이 되었어요. 제목이고, 말씀은 열왕기상 이십이 장에서 사십일 절부터 사십이 절 말씀인데, 우리 지안이가 천천히 말씀 읽어줄래요? 여기까지.
이스라엘의 아합 왕 제사 년에 아사의 아들 여호사밧이 유다의 왕이 되니, 여호사밧이 왕이 될 때 나이가 삼십오 세라 예루살렘에서 이십오 년 동안 다스리니라.
오, 잘 읽었어요. 어, 여호사밧 왕이 몇 세에?
삼십오 세.
어, 예루살렘에서 몇 년?
이십오 년.
어, 여호사밧 왕이 삼십오 세 왕이 돼서 이십오 년 다스렸다고 그랬죠. 그러면 지안이가 이것도 천천히 읽어볼 수 있을까요?
못된 아합이 이스라엘을 다스리고 있을 때 남쪽 유다에서는 여호사밧이 왕이 되었어요. 여호사밧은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키려고 노력했지만 못된 아합과 친하게 지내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일을 하기도 했어요.
음, 어, 여기 보니까 어, 여호사밧이 왕이 되었는데 여호사밧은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키려고 뭐려, 뭐를 했다고 그랬어요?
노력.
어, 노력을 했는데 누구를 만나서?
못된 아합.
어, 못된 아합을 만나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어.
않는 일을 하게 돼요.
그럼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일이라는 건 좋은 일이에요? 나쁜 일이에요?
나쁜 일.
어, 나쁜 일이죠. 그러면 지안이에게도 응?
네.
어, 잘한 일이 있고 잘못한 일이 있을까?
네.
어, 그래요? 그러면 잘한 일은 어떤 건지 지안이가 한번 생-, 말해볼까요? 잘한 건 어떤 게 잘했어요?
저런 거?
네.
이미 엄마랑 말했는데.
어, 어, 그랬어요?
<laughs> 연습했는데.
근데, 어, 여기다도 우리 마-, 전도사님한테도 한번 말해줘볼래? 잘한 게 뭐야? 엄마랑 말했던 건?
잘한 게,
응.
어, 제가 친구가 아플 때,
응. 응.
어,
응.
많이 달래줬어요.
친? 오, 친구를 위로해줬구나.
네.
친구를 위로해주니까 친구가 뭐래?
네.
친구가 어떻대요?
좋대요.
와, 그랬구나.
<laughs>
그러면 또 잘못한 일도 있어요?
잘못한 일?
음.
어, 네, 있는데.
그 전도사님한테 말해줄 수 있어요?
그거는 믿을 수 없는 일일 수도 있는.
아, 그래요?
<laughs> 일단 한번 얘기해봐야겠다.
어, 그럼, 음, 한번 이야기 해봐 주세요, 그러면.
제가 놀고 있을 때 씨가 조금 마려웠는데, 조금 마려울 때 바로바로 얘기해야 되는데, 참다가 참다가 또 참다가 많이 마려웠을 때 엄마한테 얘기해가지고 씨, 씨가 팬티에 조금 묻어버렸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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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 그랬구나. 그런 일도 있었구나. 근데 그거는 나쁜 일은 아닌 것 같아. 전도사님 생각할 때.
이만큼은 아니라 이만큼.
오, 어, 조금, 음, 괜찮아요. 노는 거에 너무 지안이가 열심히 했었는가 보다. 지안아, 오늘 그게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은 일을 했다고 그러는데, 그러면 지안이는 어, 이렇게 하나님을 기뻐하시게 한 일들도 있을까요?
네.
음, 그러면, 어, 어떤 거요?
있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 어떤 거 있어요?
하나님을 기뻐하시면은, 하나님을 사랑하면은 하나님을 기뻐하시죠.
네. 오, 사랑하면은, 헉, 그럼 지안이 사랑하는 사람 누구 있어요?
하나님이랑 엄마 아빠랑 예수님.
와, 우와. 지안이가, 어, 더 많은, 응?
네. 네.
좋은 사람들을 만나고 또 하나님도 기쁘게 하는 그런 친구가 됐으면 좋겠어요.
네.
자, 오늘 우리 마무리 기도 지안이가 하고 우리 끝낼게요.
하나님, 제가 나쁜 일을 꾸미는 사람들과 함께하지 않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